안녕하세요. 말 많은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오늘 영상, 네, 저세상 컨트롤 대 <laughs> 사도륜이라고 했는데, 네, 투폰 하는, 네, 친구와 그리고 저세상 컨트롤을 갖고 있는 이슈님의 두 번째 대결 영상입니다. 오. <laughs> 얼마나 이기고 싶었으면 투폰을 했을지. 네, 투폰, 어우, 저는 정말 상상이 안 되는데요. 이게 투폰이 된다는 것도 너무나 신기하고, 쟁인데 이걸 또 이렇게 녹여낸다는 것 자체가 신기한데, 그걸 또 이겨내는 이슈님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불가능한 컨트롤이기 때문에, 네, 저는 불가능한 컨트롤이기 때문에 보면서, 네, 같이 놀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놀래고 계시죠? 네. 둘 다 공포를 거신 것 같은데 아쉽게 몹사가 됐습니다. 아, 어비스가 근데 세긴 너무 세요. 너무 아파. 쟤는 도대체 왜 이렇게 세게 때리는 거야. 어비스 아픈 거 다 아실 겁니다. 네. 어비스가 때리는 거 겁나 아프고요. 그냥 잘못 걸리면 그냥 눕습니다. 어비스는. 네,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, 그 상황에서도, 네, 공포 걸고, 공포 걸리면 또 다른 폰 가지고 와가지고 또 붙고, 와, 이렇게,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모르겠어요. 그걸 또 투폰 다 공포를 막 걸어놓는 이슈님도 정말 대단한 것 같고, 그걸 또 뚫어내는, 네. 와, 이건 음다님도 정말 대단하시고, 이슈님도 대단하고, 그냥 볼 때마다, 어우야, 어우야, 이거밖에, 감탄사밖에 나오지 않는 쟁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